안녕하세요. 멀티스크린 모빌리티 디지털 노마드를 위한 완벽한 노트북. 두 개의 스크린 젠북 듀오 14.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듀얼 스크린 디자인은 이동 중에도 데스크탑을 사용하는 듯한 느낌을 주며 탁월한 휴대성의 광대한 작업 공간을 제공합니다. 듀얼 스크린 모드, 블루투스 키보드 사용. 작업을 진행하는 동안 다른 화면을 참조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드를 사용하면 탭이나 창을 계속해서 전환할 필요가 없어 중단 없이 현재 작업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듀얼 스크린 모드, 가상 키보드 사용. 하단 화면을 풀 사이즈 가상 키보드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화면을 사용하여 생산성을 높이고 몰입감 넘치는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공유 모드, 회의 및 프레젠테이션 시에 콘텐츠를 손쉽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젠북 듀오를 평평하게 눕히기만 하면 모든 사람이 모여들지 않고도 화면을 볼 수 있어 더 나은 참여와 토론이 가능해집니다. 노트북 모드, 에이수스 에르고센스 블루투스 키보드와 터치패드를 하단 디스플레이에 배치하고 디스플레이와 16:10 화면 비율로 전통적인 노트북 스타일의 경험을 즐겨보세요. 데스크탑 모드, 프로그래머, 연구원, 작가 등 다양한 분야에 적합합니다. 한 화면에서는 생산성 앱을 보고 다른 화면에서는 참고자료, 문서 또는 연구자료를 볼 수 있습니다. 훨씬 정확한 색상. 에이수스 루미나 OLED는 업계 표준 색상, 딥 블랙, 뛰어난 디테일을 제공합니다. 더 많은 커스터마이징 옵션. 에이수스 루미나 OLED는 커스터마이징 가능한 비주얼, 절전 솔루션 및 선명한 재생 기능을 제공합니다. 디스플레이. 에이수스 루미나 OLED는 번인 방지 및 패널 내구성을 보장합니다. 최고의 60Hz 모션 선명도. 초당 프레임 수가 많아 빠르게 움직이는 영상이 그 어느 때보다 부드럽고 선명합니다. 완벽한 밝기와 색조. 주변 환경의 밝기와 색온도의 변화에 따라 자동으로 조정합니다. 코닝 고릴라 글래스. 디스플레이 표면. 매우 부드러운 터치패드. 터치패드에 적용된 소수성 코팅은 높은 물 접촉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나노 기술과 같은 표면이 모든 스크롤 동작에 대해 더 부드러운 피드백을 제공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크를 만지는 느낌입니다. 지문 방지 터치패드. 우수한 내마모성을 보장하는 고급 PVD 지문 방지 코팅이 적용되었습니다. 이 코팅은 표면 청소에도 용이합니다. 6000회 이상의 슬라이드 후에도 터치패드는 여전히 새 것처럼 부드럽습니다. 향상된 클릭 깊이. 효율성과 창의성을 더욱 향상시키기 위해 에이수스 젠북 듀오의 에르고센스 터치패드는 0.23mm 더 긴 클릭 깊이를 갖추고 있어 자연스러운 피드백과 함께 뛰어난 느낌을 선사합니다.
또한 의도하지 않은 key press를 크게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Full size key pitch 19.05mm. 데스크탑 키보드와 동일한 full size 19.05mm key pitch는 뛰어난 타이핑 편안함과 정확성으로 작업을 빠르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접시형 keycap 0.3mm. 0.3mm 오목한 접시형 keycap은 손가락 끝부분의 모양에 맞게 설계되어 손가락이 키와 이상적인 접촉 지점으로 부드럽게 유도됩니다. 긴 key travel 1.4mm. 1.4mm의 긴 key travel로 너무 많은 힘을 가하지 않고도 타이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수스가 특별히 제작한 고무돔은 멋진 그립감을 위한 설계되어 클릭력이 한층 향상되었습니다. 조용한 작동. 새로운 ErgoSense 저소음 키보드는 소음과 공명을 최소화하여 주변 공간과 주위 사람들을 방해하지 않도록 최적화된 가위식 키 메커니즘을 사용합니다.